일단 그 여자는 그 여자만의 느낌이 있잖아. 그 여자라는 그 존재 자체로 인해서 뭐 말로 설명하기 힘들다. <laughs> 그치? 그런 느낌이 있어. 그 뭐랄까? 그 여자의 손을 딱 잡으면 이렇게 찌릿찌릿 이런 그런 느낌이 있고. 여보세요?
너 여자친구를 납치했다.
이런 장난까지 있어, 이 새끼야!
지금 당장 내가 부르는 계좌로 3억의 돈을 보내.
경찰서 하고 싶어! 어? 내가 죽어서라도 끝까지 너네를 저주할 거야. 내가 얘기했지. 나 없는 말 안 해. 쳐 웃지마, 씨발놈아. 지금 장난 같아? 장난인 줄 알아, 이게! 어! 걸리면 뒤지는겨.